가능하고 1640레벨까지 빠른 성장을 지원해주면서 1660레벨까지의 정착도 지원해주는.
아, 개빠르네. 아, 근데 탈 것 소리는 못 줄이나? 너무 카랑카랑한데? 뭐야? 어, 비. 어, 야, 이거.
막 비벼. 존나 비벼.
음. 어, 이거 못 그만두나? 못 잡을 것 같은데. 꼭 해야 되는 퀘스트인가, 이게? <laughs> 아니, 제발! 어, 뭐야. 덩치만 존나 크네. 왜 안 끝나? 나 잡았는데? 아, 잡은 게 아니었구나. 어쩐지 너무 쉽더라. 내가 원래 하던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래픽. 아야, 안 맞, 슈발. 안 맞잖아. 어떡하라고. 아씨, 얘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? 아, 들어가네?
아니, 너무 느린데? 언제 가냐 저기까지? 답이 없는데? 잠깐 풀어도 되나? 애초에 처음부터 풀어도 됐잖아 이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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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씨, 퀘스트 빨리 주세요. 아, 여기서 F5번 누르라는 소린가? 씨, 몇 번을 죽은 거야? 내구도가. 아, 소리 어떻게 하지 이거? 내가 나중에 성장해서 막 전투력도 높아지고 장비 좋아할 때 기억해서 다시 한 번 더 찾아온다. 다 죽일 거야. 개새끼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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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그래도 거기 있는 애 한 마리는 잡아야지. 나 이대로는 못 간다. 일단 케이크 하나 먹어주고. 아이씨. 아, 괜히 왔는데? 저 새끼 체력 회복했다. 아, 안 되겠다. 그냥 가야겠다. 아, 이거 7분짜린데.